네, 저는 우리가 서버를 세팅해왔던 이런 과정들이 현실 세계에서의 건축과 상당히 비슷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건축을 할 때 땅을 구매하고 그 구매된 땅에 어떤 건설을 진행해줄 시공업체를 선택을 하고 또 이런 건설이 완료되고 난 다음에 어떤 주소를 부여받습니다. 사실 우리가 구매했던 서버도 이와 상당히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땅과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구매한 서버와 같습니다. 실제로 땅은 그냥 건물을 짓기 위한 어떤 일정한 공간이잖아요. 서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홈페이지를 만들기 위한 어떤 일종의 공간을 그냥 구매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업체 같은 경우는 우리는 워드프레스를 선택한 겁니다. 현실 세계에서 시공업체라고 하면은 뭐 현대중공업도 있고 두산중공업, 뭐 개성건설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떤 집을 진다고 가정했을 때 이들 현대중공업, 두산중공업, 뭐 개성건설 이들 어떤 업체들도 분명히 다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결과물 자체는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지만 만들어내는 과정이 각각 업체들마다 특색이 있고 자신만의 과정들이 있고 뭔가 조금 다른 부분이 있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선택한 워드프레스는 워드프레스만의 과정을 거쳐서 일종의 어떤 홈페이지를 만들게 됩니다. 만약 이것이 워드프레스가 아니라 뭐 자바나 뭐 파이썬, 뭐 루비 이런 것 같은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다른 언어로 만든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홈페이지 자체는 얼마든지 똑같은 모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냥 우리는 그것들 중 워드프레스를 선택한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서 이제 우리가 업체도 선택을 했고 서버도 구매를 했고 뭐 다 준비를 했으니까 건설을 시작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워드프레스라는 언어로 건설을 할 때는 테마라는 것이 주축이 됩니다. 즉 우리는 테마에서 많은 것들을 수정을 할 거고요. 결국에는 눈으로 보여지는 부분도 이 테마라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서 만들어진 어떤 우리 사이트를 이런 걸 이제 남들에게 보여줄 때는 주소를 알려줘야지 우리 찾아올 수 있잖아요. 내비게이션에 찍고 와야죠. 그러려면 우리 주소를 알려줘야 되는데 결국엔 그 주소가 우리 도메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워드프레스를 선택하고 테마를 이용해서 나의 웹사이트를 보여주고 그리고 그곳을 도메인으로 매핑하는 방법으로 나만의 웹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이 웹사이트는 지금 현 상태 그대로도 웹사이트라고 부를 수 있고 뭐 이미 완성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 특색이 없잖아요. 이제 그런 특색, 나만의 특색을 가지고 있는 웹사이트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것을 우린 테마를 이용해서 하게 됩니다. 이 테마는 워드프레스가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너무나 파워풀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이 테마를 이용해서 우리는 쉽게 쉽게 많은 것들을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 테마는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남이 만들어 놓은 테마를 구매하거나 혹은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것을 다운받아서 클릭 한 번으로 설치를 하는 것. 또 다른 하나는 테마를 직접 내가 밑바닥부터 하나하나 만들어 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강의에서는 테마를, 남이 만들어 놓은 테마를 내 사이트에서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겠지만, 궁극적으로 여러분이 목표해야 되는 것은 테마를 밑바닥부터 하나하나 만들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일단 아무리 남이 만들어 놓은 테마가 잘 만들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가 없고 또 모든 워드프레스의 호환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 분명히 수정을 해야 되고, 결국에는 수정하는 게 난지 이걸 새로 만드는 게 난지 고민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우리가 목표해야 되는 것은 테마를 내가 직접 밑바닥부터 하나하나 만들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고, 결국엔 그 정도의 능력을 여러분이 갖게 된다면 내가 테마를 만들어서 판매도 할 수 있고 또 더 많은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처음 단계니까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우선은 다음 시간부터 남이 만들어 놓은 테마를 설치해서 그것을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방법과 워드프레스의 다양한 메뉴들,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일단 기본적으로 워드프레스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